신전 엽떡 하나 둘 셋.
곰슈슈 뼈해장국 먹으러 왔어요. 소주도 소주 따라주셔야 해요. 아우, 엄청 살얼음이 얼을 정도로 시원해. 해장국 감사합니다. 짠은 해주십시오. 오, 아, 올 때마다 아주 그냥 튼실하구만. 아유, 아유, 제대로야, 제대로. 뼈다귀 먹을 때 제일 필요한 게 뭔 줄 알아?
이제
못생김이야. 그래야 요 구멍구멍 파먹을 수 있지. 어, 못생겼어. 맛있게 먹고 있군. 잘하고 있어.
한번 보여주세요.
기다려봐. 아직 고기가 없어, 고기가. 노다질 때 다시 합니다. 요럴 때 힘 빼면 안 돼. 여기 좀 묻혀줘야 어디 가서 뼈해장국 먹었다 할 수 있죠. 아유.
저 못생긴 걸 보니 맛이 만족스러운가 보군.
어우, 맞습니다. 아유. 아우. 아주 좋아요. 가, 가, 가.
아,
아유. 두 번에 나눠 따르면 안 돼요. 아유, 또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앞발로 잡고 뜯을 시간. 아유, 짠.
저 실명할 뻔했어요.
죄송합니다. 아, 제가 또 훈장을 달았습니다. 훈장. 이 정도 훈장은 달아줘야, 아, 제가 어디 가서 뼈다귀를 먹, 좀 먹겠구나 하는 거죠. 안 그랬을까? 아유, 진짜. 왜, 왜 흰 옷은 항상 튀기는 걸까요? 아, 이, 이 기분은 안 되겠어. 이 차 고. 이 기분 도저히 못 가. 이 차 갑시다.
<laughs> 진짜.
이 차. 카메라 양반 오랜만이야.
<laughs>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 아이고. 카메라 양반. 신전 고고! 신전 고고!
좀 조용히 좀 해. 너무 시끄러워.
아무리 기분이 좋다고.
죄송합니다.
아니요. 저거 새로 나왔다 그래서 저것도 시켰어요.
술 취하면 앞으로는 좀 조용조용히 길거리 다닐 때 조용히 다니는 거야. 민폐라고. 그런 것이 민폐라고 하는 거야. 알겠어?
아니, 어쩔 수 없어.
그 격양된 감정도 좋지만 참으라고.
난 진상이야.
여기는 민주주의. 알겠어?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신난다, 신난다.
가자.
민주주의에서는 조용히 해야 돼. 맛만 봅시다, 맛만. 이게 그 크림치즈볼인데요. 어, 정말 크림치즈 그거구만.
안 뜨거?
응, 안 먹어, 괜찮아.
굉장하고.
응. 먹어볼래? 어, 달콤해. 고소하고 달콤하고.
아, 이분 바지 사달라고 시위 중이시네. 저희 다 왔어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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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곤해. 이 차, 이 차. 이 차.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가자. 아, 오다가 좀 졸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조수석에서 졸면 안 된다고 배웠는데. 숙취, 숙취. 제가 술을 좀 깨느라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고무줄 쪼여 죽겠네, 이거. 아니, 이게, 이게 말입니다. 이게 분명히 집에서 나갈 때는 괜찮거든요? 근데 밥을 먹으면 너무 쪼여. 그래서 이렇게 잡고 있어야 돼. 이것이 패션이다. 조용히, 조용히. 민주주의에서는 조용히 하는 거야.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신전떡볶이. 튀김, 튀김, 튀김. 덜어서 먹어볼게요. 맛있겠다. 아, 오늘은 순한 맛으로 샀어요. 저번에 너무 매워가지고. 저 안 매운 거 좋아해요. 데폈는데, 데폈는데 다 굳었어.
아, 아까 이거 먹어봤는데 너무 달아요. 제가 박나래를 좋아해서 산 건 절대 아닙니다. 저는 순한 맛이 난 것 같아요. 조용히! 치즈하고 떡하고 치떡. 음.
아휴, 이거.
리셋됐어요. 왜 갑자기 나오신 거예요?
아, 나?
아, 그 저 혼자 먹는 줄 알았는데
<laughs> 그런 거야? 아니, 다, 다른 거지.
갑자기 나오셔서.
내 안주야! 눈 안주.
눈 안 줘. 아, 이게 집에서 하면 이렇게 안 되더라고요. 너무 신기해. 왜 이렇게 쪼그라들지? 나는 에어프라이기 돌리면은 이렇게 더 커지던데?
이거는 애초에 요만했던 얘기지. 돌려서 뿡 이따만 했을 거지.
가만. 항상 입을 쉬게 하지 마라. 입속에 계속 넣어줘.
물도 해당됩니까?
음!
<laughs> 아무거나?
음, 음, 음. 입을 계속 잠시도 쉬게 할 수 없어. 오디오가 비면 안 되듯이 잘 때 빼고는 입안에 계속 뭘 갖고 있어야 돼.
<laughs> 못났다, 못났어.
얼굴로 먹어야 맛있는 거야. 아! 너무 아파서. 이게요, 여기는 되게 날씬하게 나오나 봐요. 근데 아니에요, 저 진짜 통통해요. 뱃살이랑, 아, 장난 아니야. 허벅지랑, 으아, 장난 아니야. <laughs>
자폭이. 눈을 감아주세요.
왜요?
감아보세요.
아, 진짜. 아이고, 보였다.
감으시라고요. 자,
<laughs> 뭐야, 꽃다발인가?
어.
떡볶이 나발.
어떠니?
별로.
별로야?
음.
어. <laughs> 어. 신전 엽떡 하나 둘 셋 엽떡.
엽떡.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여기까지.
바나나. 식빵. 아, 식자재만 살 수도 없잖아요. 편의점 거.
왜? 오빠 이거 가지고 들어가면은 민폐니까 기다려.
아이고.
과자, 과자, 과자. 과자에도 신선도가 있는 법이지. 바로 먹어야 돼. 어, 맛있는데? 어, 중독되는 맛이야. 갈 수가 없어요.
길거리에서.
이 정도면 동네지 않습니까? 갑시다. 맥주 없어?
<laughs>
맥주를 부르네, 맥주를 불러. 맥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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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주. 도저히 이거는 맥주를 안 먹으면 안 될 것 같았어요. 자린고비 정신으로 그림을 보면서 아, 먹고 싶다. 마라샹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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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춤추고 있어. 뭐야?
오셨나요?
오셨나요? 어.
분신사바 맥주사마, 분신사바 맥주사바.
맥주 삼아? 맥주 삼아. 맥주 삼아. 분신 삼아, 맥주 삼아. 가신 것 같아요.
질문할 거 없어.
오, 또 움직여. 또 움직여, 또 움직여.
어.
어, 오지마. 샌드위치를 만들어 먹으려고요. 이걸로. 아, 원래 누텔라를 사려고 했는데 그냥 노브랜드 걸로 샀어요. 누텔라 너무 비싸요. 그리고 바나나를 올려줍니다. 어디서 또 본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먹고 싶었어요. 맛있겠다. 바나나가 엄청 두꺼워요. 괜찮네. 역시 살찌는 맛은 달라. 달짝지근하니까 또 짭짤한 게 땡기는데? 이게 무한 굴레야, 무한 굴레. 이제 디저트를 먹었으니 밥을 먹어줘야 해요. 파슬리를 파슬파슬 파슬파슬 냠냠 냠냠 냠냠. 파스타 먹어볼게요. 맛있겠다. 음, 음, 맛있어. 매콤 고소 아주 그냥 짭조름 아주 좋아. 제가 또 마늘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마늘 엄청 넣었어요. 마늘 반 파스타 반. 아유, 이제야 깨달았네. 면수가 아주 그냥 압권이에요. 맛있어. 가만히 있어봐. 아. 이 빵이랑 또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이 식빵이랑 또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정말 탄수화물 중독자야. 파스타 토스트를 만들어 보는 거예요. <laughs> 뭐 음! 나쁘지 않아요. 원래 여기, 여기 기름에다가 찍어 먹으면 맛있지. 올리브오일. 하나는 남겨놓는 거예요. 그래서 모아. 얘로 이렇게 모아 모아. 한 입에 넣어. 매워 매워. 잘 먹었습니다.